정부가 농민에게 부여하는 태양광 발전 우대 혜택을 악용한 사례가 대거 확인됐습니다. 감사원이 소형 태양광 발전 사업자를 전수 조사한 결과 무려 팔백여 명이 부당하게 농업인 혜택을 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런 가짜 농민에는 공직자와 공공기관 임직원도 수백 명이 포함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권혜영 기자입니다.
소형 태양광 사업을 하는 농업인을 우대하는 한국형 FIT 제도를 악용한 가짜 농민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이 가운데 일부는 전문 브로커를 통해 가짜 농업 법인까지 세워 차명으로 사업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감사원은 최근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신재생 에너지 사업 추진 실태 최종 감사 결과 보고서를 내놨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문재인 정부 당시 도입된 한국형 에프아이티는 소형 태양광 발전 사업자의 안정적인 수익을 보장해 신재생 에너지 생산을 장려하기 위해 마련된 제도입니다. 참여자가 농업인 자격을 증빙하면 추가로 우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감사원이 지난해 십일월 기준 농업인 우대 조건으로 소형 태양광 발전소를 운영하는 발전 사업자 이만 삼천구백구십사 명을 조사한 결과 팔백십오 명이 위법하게 한국형 에프아이티에 참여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여기에는 한국전력 등 공공기관 임직원 이백오십일 명과 업무 연관성이 있는 지자체 공무원 육십사 명도 포함됐습니다. 적발 사례 가운데 칠백십팔 명은 농업인 자격이 상실된 이후에도 계약을 유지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위조한 등록 서류를 제출하거나 증빙 서류를 아예 제출하지 않은 경우도 있었습니다. 특히 농업경영체 등록 업무 담당자 등 공직자 여섯 명은 실제 농사를 짓지 않으면서 농업경영체를 허위로 등록해 태양광 사업을 했습니다. 감사원은 가짜 농민으로 밝혀진 팔백십오 명에 대해 계약 해지나 등록 말소 등 적절한 행정조치에 나설 것을 산업통상자원부에 통보했습니다. 이번 감사 결과는 실제 농사를 짓지 않고도 법적으로는 농업인 자격을 갖출 수 있는 제도상 문제의 심각성을 보여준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농업계는 이 같은 문제가 반복될 경우 농민을 위한 조세 혜택과 공익직불금 등 여러 정책에 편법이 발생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최근 논의되는 영농형 태양광 법제화와 관련해서도 가짜 농민이 혜택을 누리지 않도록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그동안 농촌 태양광은 특수목적 법인, 협동조합 설립을 통해 외지인 주도로 주민 수용성을 고려하지 않고 난립하며 가짜 농업인 문제 외에도 농촌경관, 우량농지 훼손 등 각종 부작용을 유발하며 사회적 문제로까지 대두되었습니다. 따라서 영농형 태양광 관련 입법은 농가소득 증진 우량농지 보전을 전제로 앞서 언급한 부작용이 발생하지 않도록 사전 사후 관리 체계를 강화하는 데 초점을 맞춰 입법 설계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한편 대통령 소속 농어업 농어촌 특별위원회는 농업과 농업인의 법적 정의를 재정립하기 위해 간담회를 여는 등 제도 정비에 나서고 있습니다. 엔비에스 권혜영입니다.